이제 시작입니다.
자, 고객 납기
파밍을 신속하게 하는 게 중요하죠.
몰랐다.
일단 까죽은 필요 없어.
제때 받으란 말이야 좀.
근데 묘지에서 흑연을 4개 찾아야 돼요.
이빨
근데 흑연이 되게 잘 들어있어요, 묘지에. 야, 박스 열면 대부분 들어있어서
연장은 사랑해본 적이 없어서.
4개여도 상관없어.
누구 장례식이야?
그러니까 딱히 꼬인다는 느낌은 안 들었어요. 흑연을 4개를, 보통 뭐 피선을 4개를 쓴다 그러면은 파밍하기 빡셀 때가 있는데 이거는 뭐 약간 딱히 그런 느낌은 안 들어가지고.
돈 벌 시간이다.
초반 체급 한번 볼까요? 피가 안 달잖아요.
쉽게 쉽게 가자.
보이죠? <laughs> 피가 안 달.
뭐가 차려.
<laughs> 초반의 신! 이게 바로 다르코다.
나이스! 이번 판은 느낌이 좋은데요?
어딜 지금 초반을 지금 이기려고 하느냐, 다르코 앞에서. 초반의 신이거늘. 개울 가볼까?
가끔 자연도 보면서 숨도 돌리는 거지.
좀 맞아줘도 돼요. 이동기 알아서 빼게 만들고.
작은
전 이동기 하나도 안 썼거든요.
전부 내 거야.
와! 좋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블링크! 옆에 뭐야 저거! 딴 팀이네요. 따긴 땄다.
나이스! 이번 판은 느낌이 좋은데요? 점점 시동이 걸리고 있는데요. 더 달려야죠.
나이스. 살아만 있어라.
금지 구역이 변경되었습니다. 새로운 목표 빨리 확인해야죠.
맞으면? 아니 이 CC기 먹으면 끊기죠. 그 저거 뭐야, 누르고 있는 도중에 CC 먹으면 끊기죠.
납기는 제때 해야지. 고객 중에 공무원이 있었나? 글쎄.
내가 한 건 해줬다.
쉽게 쉽게 가자.
있다. 이럴 때는 약간 나이스.
매번 감사합니다.
좋은데요. 우리 팀 좋은데요.
좋았어!
일해볼
아군이 킬포인트를 추가했습니다.
우리 팀 좋은데요.
좋았어! 아군이 킬포인트를 추가했습니다.
주머니 꽉꽉 채워넣을.
난입하기 전에 밀어내는 게 좋겠는데요.
이젠 진짜 마지막 싸움만이 남았습니다. 절대 집중력을 잃지 마세요.
이거야! 죽여! 그래, 이거야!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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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좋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아군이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laughs> Good, good.
<laughs>
감사용.
지금까지 감사했습니다, 고객님.
바로 아야 납치. <laughs> 아니야, 전적 봐봐. <laughs> 아, 근데 그 질색하니까 또 하고 싶네. 치명 다르코. 지금은 해야 할 것 같은데. 오케이. 오키, 보여줄게. 팀이 하래요. 허락받았어. 나 뭐 굳이 안 할라 했거든요.
그거야지.
너 왜 쳐다봐?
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laughs> 아, 2kill 했잖아 벌써. 저는 실제로 미스리를 치명 다르코로 찍었습니다. 진짜라니까요. 이렇게 <laughs>
좋았어!
저는 실제로 치명 다르코로 미스리를 찍었습니다.
아군이 킬포인트를 추가했습니다. 아군이 적 처치했습니다. 우리 팀 이제 그만 가자고요.
야근 쉽게 쉽게 가자고. 이라니.
이것도 사람을 낚는 어부가 돼야 돼. 봐봐. 같은 팀인가?
버니스를 노려요. 니키 같은 건 잡지 말고. 안 보이네. 합류하죠.
전화도 오는 거야 이거?
<laughs> 그냥 곰 한 마리 준 거 같죠, 상대한테. 맞아요. 맞지만
망가뜨리는 것보다야
더 큰 이제 킬을 내기 위한, 실적을 내기 위한 약간 희생이었어요.
경찰관의 아버지.
빌드업인 거죠.
함부로 넘겼으나
이거는 약간 지금 현실에 타협한 빌드예요. 약간 포스코어 두 개씩 쳐먹으면 팀한테 눈치 보여가지고 앞대시 그냥
무거치. 아니.
못 얼리냐? 나이스.
아군 플레이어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제는 더 신중하게 해보자고요.
아마 당황해가지고 할아버지도 스킬을 잘못 쓰시잖아요.
아군이 킬 포인트를 추가했습니다. 아군이 적팀을 처치했습니다.
와, 불드에 드워프 뜨고 저런 걸 가네 요즘에 그냥. 와.
이번 판은 느낌이 좋은데요?
<laughs> 제키가 세네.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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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분열 폭발! 와. <laughs>
아, 머뭇거릴 시간이 없어요. 뒤처진 만큼 달려야 합니다.
야야야, 2대3 2대3 2대3.
플레이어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제는 더 신중하게 해보자고요.
아하, 이거지. <laughs>
와, 좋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바로 이거야, 바로.
좋았어!
아이고, 가져가라 얘들아.
아군이 킬 포인트를 추가했습니다. 적팀 처치! 이게 팀이고 이게 게임이죠.
아, 달다.
와, 좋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금지구역이 변경되었습니다. 새로운 목표 빨리 확인해야죠.
저게 안 죽냐? 아, 위클라인이 우리를 패는데?
그냥 두긴 아까운 땅.
아, 빨리 터져봐 빨리.
아, 머뭇거릴 시간이 없어요. 뒤처진 만큼 달려야 합니다. 와, 좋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이제는 상대팀이 피해 다니겠는데요?
아, 잠깐만.
눈만 마주쳐도 벌벌 떨겠어요.
이건 아니야.
루미아 섬에 단 세 팀만이 살아남았습니다.
아니.
어어어어어.
야야, 더하면 안 돼, 더하면 안 돼, 더하면 안 돼. 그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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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튀 튀 튀 튀 튀 튀. 저거 터미네이트 냅두고.
아, 좋은 소식 들려왔습니다.
그렇지.
고객
도망 도망.
점점 시동이 걸리고 있는데요. 더 달려야죠. 좋아.
얼마 필요하다?
아, 갈렸는데.
제때
아, 이러면 또 모르겠는데. 아, 때리고 밀고 막아.
아군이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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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겁나 비벼 겁나 비벼 겁나 비벼. 못 도망가게 해버려. 이거지 이거지. <laughs>
나랑 일해볼 생각 없어? <laughs> 지금까지 감사했습니다, 고객.
이거지 이거지. 지명 다르코 어떤데? 이겁니다. <laughs>